뭐 다른 것보다 블록체인 특구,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좀 생뚱맞습니다. 솔직히 저는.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정부가 블록체인 또 어, 아니, 암호화폐, 아이씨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규제를 좀 완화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저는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한 동의가 되지만 어, 아무리 생각해도 왜 제주, 제주도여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잘 공감이 안 가거든요. 어, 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을 겁니다. 뭐 어, 이제 제주도 내에서 많이 이제 얘기해야 되는 부분은 아마 주민과의 소통 문제, 또 공감대가 없이 진행되고 있다. 지사님과 우리 미래전략국장님인가요? 두 분이 너무 앞서서 나가다 보니까 대화가 너무 없다. 뭐 이런 그 얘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제 뭐 그 부분은 제주도 내에서 어 나오는 얘기니까 이제 그 부분 제가 차치하고요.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제주도에서 이 특구 지정을 통해서 사실 특구라는 게 어떤 규제를 완화하고 그걸 통해서 산업을 육성하자고 하는 건데 어떤 규제를 완화하고 싶은지 그러니까 좀 불분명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제주도에서 채굴 산업을 하겠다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맞, 그건 맞죠? 네. 그리고 어, 블록체인, 블록체인 특구라고 말씀하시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블록체인과 관련된 된 규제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정부, 정부에서는 블록체인을 육성하겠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거래소, 블록, 그 암호화폐 거래소와 관련해서는 암호화폐 거래소 자체에 대한 규제는 사실 없습니다. 다만 어, 그걸 통해서 거래할 때 은행 계좌 개설과 관련된 제한이 있고요. 근데 이제 은행 계좌 개설 제한 부분은 제주도에서 만약에 특구로 지정이 되더라도 사실은 그 은행 계좌를 개설하는 사람은 이 섬분들이 아니고 결국 육지에 있는 분들이 대상이기 때문에 특구 지정 여부와 관계없이 별도의 이슈가입니다. 그러니까 거래소, 아, 그러니까 블록체인 특구가 지정이 된다고 해서 거래소와 관련된 규정이 바뀔 가능성은 제가 볼 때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이슈가 아이씨오와 관련된 부분이고, 우리 지사님께서 지속적으로 이제 아이씨오와 관련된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뭐 일단은 뭐 잘 아시다시피 정부에서 아이씨오 부분에 있어서 그, 어, 완, 그 완곡한 입장을 계속 견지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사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정부가 아이씨오를 규제하는 이, 이유는 결국은 투자자 보호입니다. 투자자 보호는 어, 사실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체의 국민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주도의 블록체인 특구 내지는 아이씨오 특구가 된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 아이씨오에 투자하는 사람은 대한민국 전체 국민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대한민국 전체에 대한 규제가 풀리지 않으면 사실 아이씨오 특구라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그 정부의 어떤 기본 방침이 바뀌지 않는 한 아이씨오 특구라는 것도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동의를 하시나요?
예, 짧게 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짧, 짧게. 네.
우선 아이씨오와 관련돼서는 바로 이 기관 투자자의 문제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법정 화폐와의 서로 호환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이 정부와 이런 문제를 실제 고민하면서 구체적인 안들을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관계인데요. 아이씨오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일 단계로서는 기관 투자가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그 삼 단계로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을 제가 읽어봤는데요.
네, 네.
이제 그 내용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기관 투자자가 예를 들어서 결국은 대부분 이제 제주도에 없기 때문에 보통 육지에 있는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게 될 건데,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네, 당연하죠. 전 세계의 기관 투자가 가게 됩니다.
일, 일단은 뭐 전세 다른 나라에서 들어오는 거는 뭐 대한민국에서 이제 큰 관심은 없으니까 육, 육지에 있는 기관 투자자가 투자를 허용할 수 있게 열어줘야 됩니다. 그럼 만약에 그 육지에 있는 기관 투자자가 제주도에 있는 아이씨오뿐만이 아니고 해외에 있는 다른 데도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줘야 된다는 논리가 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허용해 줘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아이씨오에 있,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발행한 아이씨오에 대해서 정부가 어떤 식으로든 일정 정도 허용을 하겠다고 결론을 내리면, 사실 그 얘기는 아이씨, 제주도가 아닌 대한민국 어디서, 어디서든지 일어나는 아이씨오에 대해서 투자할 수, 투자할 수 있도록 열어줘야 된다는 논리가 성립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아이씨오 투자라는 게 기본적으로 자본의 이동, 금융의 이동을 자유롭게 하자라는 기본 전제가 있어야 가능한 얘기거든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그 전제가 있다면 제주도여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냥 대한민국 전체이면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저희가 정부하고 얘기하고 있는 입장은 대한민국 전체로 해서 운영할 자신이 있으면 그렇게 하자. 그런 면에서 저희는 제주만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주에서 한다라는 게 제주에 있는 기업, 제주에 있는 금융기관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 대상은 전 세계고요. 대신 이 부분에 대한 규제가 현재 없다라는 게 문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규제의 이 준거법, 그 규제에 대한 운영, 이 부분을 제주도와 대한민국 정부가 함께 하자라는 거죠.
대한민국 전체의 이슈지, 이게 제주도의 이슈거나 제주도에서 특구로 만들어서 해결될 이슈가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실 이제 특구, 특구로 만들어서 사실 성공을 하려면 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정부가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걸 전국적으로 하기 어려운, 어려운 경우에 각 지역에서 특구로 지정해서 더 잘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특히 이제 제주도의 경우는 무엇보다도 주민들의 어떤 공감대가 있어야 되고 주민들의 협조가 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잘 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자본이 됐건 사람이 됐건 자연 환경이 됐건 저는 그런 요건들이 잘 갖춰져야 특구로서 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어, 우리 제주도에서 얘기하고 있는 블록체인 특구, 사실 블록체인 특구가 아니고 아이씨오 특구에 가깝습니다만 어, 이거는 제주도에서 전 성공하기 어렵다라고 보는 겁니다.